자, 그래서 합성함수의 미분법이 그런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x가 아니라 이엑스 플러스 삼이 네 제곱이 돼 있는 거잖아.
네.
그지? 이거 어떻게 하라고? 사 내리고 이엑스 플러스 삼 되고 차수 줄이고 세제곱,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얘 미분하면 이가 되겠죠.
아, 네. 네.
그죠?
네.
그럼 끝이야.
음.
해봐. 오 내리고 x제곱 플러스 사에 네 제곱 되고 곱하기 속미분 이엑스 또 이야, 오 제곱 해야지.
네?
오 제곱.
아, 이런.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 가로 가로 해야지.
마이너스. 바로 해야 돼요?
그거 안 하냐?
아, 이렇게.
그 당연하지. 씨, 미분한 걸 곱해야 되는데 가로를 안 하면 어떻게.
아, 맞네요. 네.
가로를 해야지. 또 여기
음, 이, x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 네제곱
<clears throat> 속미분.
이엑스 마이너스.
그렇지. 가로 해줘야 됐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네. 곱미분?
곱미분 해야지. 곱미분. 곱미분 해.
곱미분이요?
응, 곱미분이잖아.
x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이엑스
응,
하고 더, 아니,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x제곱 플러스 이 더하기 뒤에 거 미분이니까 사 플러스 일 x제곱 더하기 삼. 이게 맞나요?
응. 앞에 거 그 미분. 너 뭐야, 뒤에 거 미분 먼저 했어?
아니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해야지.
어?
앞뒤 구별을 못하면 어떻게 얘가 이렇게 해서 얘 앞에 거고 얘 뒤에 거잖아, 임마.
어? 아, 뒤에 걸 안 곱혔네. 아,
다시 해. 저 지우고. 다 지워. 쓰레기통 있잖아.
쓰레기, 쓰레기.
응. 앞에 거 미분.
미분! <laughs> 왜 미분을 안 해?
네?
<laughs>
아니, 이거, 아,
곱해져 있는 게 뭐랑 뭐가 곱해져 있는 거야.
이엑스
그 다음 뒤에 곱해진 거 그대로.
삼 엑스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은 앞에 하던 대로 해야지.
더하기 삼.
어허, 세제곱을 자꾸 빼먹네.
아, 마지막에 쓸렸죠.
마지막에 쓰면 안 되지. 미리 써야지. 마지막에 쓰면 안 돼.
네.
얘는 어떻게?
음, 얘는 그 지수를 마이너스.
응. 그렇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 얘는. 몫의 미분법을 해도 되고, 에?
아, 네,
배웠잖아, 몫의 미분법. 분수일 때. 이걸 해도 되고, 또, 아니면 x 네제곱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오제곱으로 생각해서 해도 돼. 그럼 여기 하던 대로 하면 되지, 그지?
네.
똑같이. 음, 뭘로 하려?
밑에 걸로 하겠습니다.
어, 마이너스 바꾸고 해, 그럼. 그는 x 네제곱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오제곱. 이제 내리고. 음, 차수 줄이고, <laughs> 왜 맨날 빼먹는데?
아, 마이너스 육, 사, 사엑스 제곱.
그렇지. 그렇지. 자, 몫의 미분법을 하면 <clears throat> 밑에 거 제곱이잖아.
네, 네,
x 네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이, 오, 십 제곱이 되겠지, 그지?
네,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 영이지.
네,
그러니까 앞에는 영 되는 거야. 그 다음 마이너스 얘 그대로 일, 그 다음에 밑에 거 미분 오의 x 네제곱 플러스 일의 네제곱, 그 다음에 속미분 사 엑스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요거 약분되잖아, 그지? 네 개, 여긴 열 개니까 여섯 개.
네,
그러면 x 네제곱 플러스 일에 육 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오에 사 엑스 세제곱 남지.
네,
그죠? 똑같잖아, 이거랑 이게.
음, 네,
이거 내리면 똑같잖아, 그지?
네.
이거 어차피 몫의 미분법으로 하나, 아니면 이걸 마이너스 오 제곱으로 해서 하나, 어차피 똑같은 거야. 또
이거는
하던 대로 칠 내리고
음, 칠, 칠, 마이너스
차수 줄이고 곱하기 속미분,
성립을 하면 일,
음, 가로 열고 속 일 되고 뒤에 거 x분의 이 미분, 그 몫의 미분법으로 하든지 이게 따로 빼서 해.
네,
따로 빼서 어차피 x분의 이를 미분할 거잖아.
아, 그래요? 네,
x분의 이 이거 미분 따로 빼서 생각하면 되지.
이, X
몫의 미분법을 하든지 아니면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하든지.
마이너스 일이에요.
마이너스 이지. 그러면 걔가 마이너스 이야 왜?
어, 잠깐만, 마이너스.
아, 얘는 그냥 곱해져 있는 거고.
아, 맞네. 아,
이 이렇게 되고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돼야지.
네.
이걸 미분하면 되죠.
마이너스 일. 얘로 마이너스 이엑스네요.
미분. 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되겠지. 그러니까 붙여서. 어, 그거지 뭐.
네.
몫의 미분법을 하면
제곱 x제곱
밑에 거 제곱, 그 다음에 영 되겠지? 마이너스 이 그대로 x 어,
제곱. 아니, 미분해야 되니까.
미분하면 뭐야? 일이지, 일.
곱하기 일. 네. 아니면 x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죠. 그냥 이렇게 끝났잖아. 그지?
네.
똑같잖아. 여기 뒤랑 똑같지, 그지?
네.
마이너스 앞에 부딪혀서 플러스 됐고, 그지? 그러니까 이거, 이거 미분, 여기 항이 두 개니까 이거 미분하고 이거 따로 미분하면 돼요. 어차피 속미분이 이거, 이거 미분인데 항이 두 개니까 따로따로 하면 되지.
네.
같이 할 생각하지 말고. 됐지?
네.
자, 이런 거 나오면 다 그렇게 하는 거야. 지수로 만들 수 있으면 다 지수로 바꿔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지수함수 미분이지? 지수함수가 합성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지수함수는 어떻게 한다? 미분하면 그대로 쓴다. 그대로 쓰고, 여기 밑이 a니까 ln a. 그 다음에 로그 a의 x를 미분하면 얘는 진수분의 일. 진수분의 일 해주고 여기 밑이 a니까 밑에 있으니까 ln a분의 일. 됐죠?
네.
만약에 밑이 이라면 밑이 이라면 밑이 이가 바, 이로 바뀌는 것 뿐이야.
이엑스.
ln 이.
네.
그럼 얘는 일이잖아.
네.
얘는 그대로 이게 되는 거죠. 자, 여기도 밑이 이라면 ln이 될 거고 lnx 미분하면 x분의 일이고 얘는 ln 이분의 일이죠.
네.
ln 이는 일이니까 그냥 x분의 일이 되는 거지.
음.
됐어?
네.
그러니까 이것만 알면 거기다 a 대신에 이를 집어넣으면 ln이 되는 거야. 자, 해봐.
음.
이거 사십일 번. 지수함수는 그대로 쓴다.
이
그대로 쓰고 속미분.
마이너스.
속미분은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야.
여기다
당연하지. 걘 노예인 거냐?
그냥 하면 그대로 쓴 거 아니에요?
걘 왜 그렇게 됐냐?
아닌가?
가로는 왜 했어, 걔? 그래.
아, 이거 박스가 뭘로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냥 미분해.
그러면
응.
이
그대로 쓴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속미분.
더하기 이, 삼 엑스?
아니, 속미분 어떤 게 속에 있는 함수야? 어느 게 속에?
이, 삼 엑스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속에 있는 함수지.
아, 이게요?
어.
그러면 삼?
삼. 어. 속에 있는 함수를 미분하라 그 얘기야.
음,
사십이 번.
이거는 그러면
그대로 쓴다. 곱하기 속미분. 하나 더 있잖아.
플러스 가로
가로. 아니, 가로라네. 씨. <laughs> 가로 안 하면 틀리지, 당연히. 전체가 곱해지는 건데. 곱, 안 곱할 거야? <laughs> 근데 곱해야 될 거 아니야.
빼야죠.
다음.
음,
그대로 쓴다.
이, 이엑스 마이너스
밑이 이니까
밑이 이니까 ln 이분의 ln 일이요?
엘엔 이를 곱하고 엘엔 이, 밑이 이니까 엘엔 이.
아, ln 이. 네. ln
그 다음 속미분
어, 이, 이.
이. 음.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다음
이 친구는 이제 삼
그대로 쓴다. 밑이 삼이니까 엘엔 삼 곱하기 속미분.
더하기
사인 미분하면 어, 이렇게 하면 되고, 곱미분이네.
sin x. 와, 이러면 또 이제
뭐 앞에 거 미분 하고 하, 천천히 하면 돼요.
플러스
속미분
이
어, 뒤에 거 그대로 곱하기
아니 sin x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곱하기 뒤에 거 미분.
마이너스 sin x.
음. 가로! 가로를 안 하지? <laughs> 아니야!
여기다 아니요? 아니요?
가로 어디다 해? 여기다 왜 해? 여긴 더하기 돼 있는데.
그럼 어디로?
여기다 해야지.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면.
아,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어.
아,
이게 빼기가 되잖아.
네.
거기다 해야지 당연히.
눈에 보내주세요.
자, 여기는 이제 사인 삼각함수 미분이지?
네.
삼각함수는 sin x, 그 다음에 cosine x, 탄젠트 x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요거 거꾸로 된 거, 그지?
네.
코탄젠트 x, 그 다음에 코사인 거꾸로 된 거, 시컨트 x, 그 다음에 얘 거꾸로 된 거, 코시컨트 x.
미분해봐.
아, 이거 뭐더라?
뭘 못 알아야, 이씨.
아, 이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이 안 나?
탄젠트. 탄젠트 미분하면
탄,
탄, 탄탄면?
탄, 그건 덧셈 정리고, 이씨.
탄, 탄.
아니, 그거 하나 외우기를. 탄 C제곱!
아, 아,
아, 시컨트 제곱.
아.
그 다음, 코탄젠트는?
탄젠트가 이제 그 코시컨트 제곱.
코만 붙이면 되냐, 코.
아, 이거 아니네.
어,
씨에스씨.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 C, C는?
C, 시컨트가 이제 C, 씨씨탄이었나?
그렇지. 비비탄 생각하면 되지. 비비탄. 씨씨탄.
C,
씨씨탄.
탄, 탄.
탄.
그거 똑같은데?
코자 붙이면 되지, 코자.
아니, 오, 씨에스씨. 코시컨트, 코탄젠트.
그래. 아, 이걸 달달달달 외워야지. 이걸 씨, 버벅거리고 외우면 어떻게 해.
하하.
나 해봐, 그럼.
이거 곱미분 해야 되는 거야?
박사 하지 말, 곱미분 아니야.
어, 아니에요?
아니지, 이게 무슨 곱미분이야. 사인 오엑스 플러스 삼이 각이지.
아,
각의 자리가 있는데 왜 곱미분 사인하고 뭐 곱해져 있는 거냐, 이게?
아, 아니구나.
<laughs> X 대신에 지금 오엑스 플러스 삼이 들어온 거지. 사인 오엑스 플러스 삼.
네.
사인 미분하면 뭐가 돼?
코사인이요.
그래, 코사인 오엑스 플러스 삼이 되겠지.
네. 그게 답이에요?
아니, 그 다음 속미분 해야지.
아, 그렇죠.
오, 코사인 오엑스 플러스 삼 해주고, 속미분 오, 끝.
더하기. 아, 이런 식으로.
뭐 어려워. 탄젠트 미분하면
탄젠트 미분하면 이게 시컨트
제곱, 탄 C제곱
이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속미분 탄젠트.
코탄젠트 제곱은 뭐야? 시컨트였나?
아하이.
코탄젠트. 코탄젠트.
탄 C제곱 위에서 했잖아.
아, 코시컨트였나?
코 붙이면 되지.
씨에스씨 제곱 x 마이너스.
제곱 X 아니야.
어? 아, 제곱 뒤에 탄젠트구나.
탄젠트 X. 다음 속미분
더하기 시컨트 S
탄 C제곱 에스이씨.
에스이씨였나? 에스이씨 제곱.
공부를 지지도 안 하는구만.
아니요.
<laughs> 아니, 나 이거 진짜.
아니, 영어가 어려워가지고.
그러니까 더 어려우니까 달달달달 외워야지.
아니, 말로는 외웠는데 이게 기호가 참.
그 연습을 해야지, 그거. 핸드폰 보지 말고 연습하세요. 더
이거는 이제 삼,
합성함수 미분이 세제곱이니까 삼 내려오고 코사인 x 제곱이 될 거고
예,
속미분
더하기 하면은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
x 가로.
아, 가로를 해야 가로를 해야지.
가로를 안 하지 이렇게. <laughs> 다음.
시컨트 C, C탄이니까 이거는 이 내용으로 S E C
어. 삼 엑스.
삼 엑스 일 제곱 더하기 C, C 탄 그러면 S, S, E, C
어. 씨씨 했잖아.
탄
씨씨 탄.
여기
왜 삼 엑스 안 써주냐?
삼 엑스 아, 어?
앞에 시컨트도.
어디요?
시컨트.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아이씨. 아니잖아.
어, 그래요?
어. 아, 이건 이거에 세제곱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네.
삼 내려왔지.
어, 제곱 아니에요?
별 됐지. 제곱 됐지.
네.
요까지 간 게 요거잖아. 넌 제곱도 빼먹었네, 또.
네. 근데 이거 제곱인데?
그러니까 여기까지 빼먹었, 아, 제곱이 아니라 일이네. 아, 쓰지. 삼 내려오면, 삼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니까. 이 내려오고, 그지? 일 되고.
네.
요거지?
네.
그게 요거잖아.
네.
그다음 속미분 해야지, 별 prime.
네.
예. 별 prime이면 요 별이 뭐야? 시컨트 삼 엑스니까. 시컨트 삼 엑스 여기 해줘야지.
아,
그 다음에 씨씨 탄이잖아.
네. 탄젠트 삼 엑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속미분을 해야 되네.
어.
그럼 삼.
그렇지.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허. 네.
어차피 얘를 미분하는 거 아니야? 에스이씨 삼 엑스?
네.
얘를 미분해야 되잖아. 속에 있는 애가 얘니까. 그지?
네.
그럼 얘는 씨씨 탄이니까 삼 엑스, 탄젠트 삼 엑스, 그 다음에 속미분 삼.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되잖아.
네, 맞죠.
음. 그러니까 미분을 각각 따로따로 생각해서 한 다음에 곱해주면 돼요.
네.
됐어?
네.
그 다음 여기 마지막 페이지.
벌써요.
어. 많이 못했어. 애들이 안 와서.
이건 뭐죠?
당연히 왔다.
죄송해요.
어.
강현이 왔으니까 강현이한테
뭐? 네가 해라. 앞에도 재훈이가 다 했어. 뭘. 여기 로그 함수 안 가르쳤나? 아까 가르쳤잖아.
엘엔이요?
어.
네, 그,
아니, 로그 함수 가르쳐줘. 로그 A의 X는 어떻게 된다? 미분하면 진수분의 일, 그 다음에 ln A분의 일. 요 A니까.
네.
그 다음에 엘엔엑스는 그럼 어떻게 돼? 여기가 이니까 이니까 그냥 x분의 일.
네.
그 다음에 속미분 곱-, 있으면 곱해주면 되죠.
아, 알겠습니다.
뭐 어렵지도 않은 걸 뭐 자꾸 강현이한테 밀어.
그러면
진수분의 일. 절대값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나요?
걔는 진수 조건에 의해서 영보다 커야 되니까 절대값이 당연히 있는 거고.
곱하기
어, 속미분
이, 이 곱하기.
끝.
아, 뭐 간단해요.
뭐 어렵지도 않은 걸 뭐 강현이한테 미루려고 그래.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삼 괄호.
속미분. 가로 안 하면 또 혼날 뻔했어 너.
아, 괄호 또 해줘요.
어. 다음 진수분의 일.
음, 코사인 x분의 일
속미분.
음, 마이너스 사인.
그렇지. 다음
얘는 로그 그러면 삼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ln 오분의 일 곱하기 삼
진수분의 일. 밑이 오니까 어. 속미분. 그렇지. 다음.
이엑스 마이너스 일 ln 삼분의 일 곱하기 이엑스.
음. 됐지?
네, 안 어렵네요.
뭐 어려워? 뭐 연습하면 돼요. 어렵지도 않은데. 자, 이쪽은 뭐야? 또 x의 n제곱 꼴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네들 다 뭘로 만들어야 돼?
네.
지수로 만들어야 돼, 여기를. 이렇게.
음, 네.
그지? 그럼 루트 x는 x의 몇 분의 몇?
이분의 일.
여기 이가 생략돼 있는 거야.
네.
여기 삼 루트 x는 x의 어, 사 루트 x는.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바꾸란 얘기야.
네.
지수로 바뀌었잖아. x의 n제곱꼴로.
네.
n 내리고 x 되고 n 마이너스 일 되고 속미분. 그지?
음, 네.
근데 얘는 일이니까 뭐 미분할 거 없지, 그지?
네.
미분할 게 있으면 하는 거지. 그러니까 똑같은 거 아까 얘기한 그 얘기야. 그냥 비교 n제곱은 어떻게 된다? n 내려오고 별에 n 마이너스 일 제곱 되고 곱하기 속에 있는 거 미분해서 곱해준다. 이 미분법을 그냥 지켜주는 거야, 계속.
음,
그러니까 지수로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 되는 거지. 다 만들 수 있잖아.
네.
어, 해봐.
x 삼분의 사.
음.
그러면 삼분의 사엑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일.
끝.
네.
삼분의 삼 빼면 삼분의 일 제곱이지.
네.
어, 다음.
파이?
파이 내려오고, 파이가 됐든 뭐가 됐든 똑같이 하는 거야.
파이. 파이 x. 파이 마이너스 일.
파이 마이너스 일 끝.
아하.
뭐 할 게 뭐 있어. 빼기 안 되는데. 지수로 바꾸고, 전체의 이분의 일 제곱. 어, 이분의 일 내려오고,
이러면
야, 지수 안 해?
아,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 괄호.
어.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맞아. 또 독감 걸렸대, 또 한 명. 독감 걸린 애들이 이렇게 많아, 요새.
누구요? 이번에 독감 걸렸다던데.
고일.
노독감이 맞았어.
이내 말고, 일 학년에.
아니고 사인 X.
맞았어, 강연?
맞는 것 같은데요. 네.
아닌가? 오십구 번 맞아요?
이거?
네.
이분의 일 내려오고, 마이너스 일 되고, 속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x. 맞잖아.
하하.
똑같고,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되고, 마이너스 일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일 되고, 그래서 맞았어.
아, 끝.
뭐 어렵지 않지, 미분?
아, 쉽네요.
연습만 하면 돼.